안녕하세요 여러분, 파니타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 사람의 속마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에 세 장의 카드가 있습니다. 하나는 Share Your Gift, 뭔가 자신이 갖고 있는 무언가를 나누는 그런 카드고요. 두 번째는 Tell the Truth, 뭔가 진실을 말하는 그런 의미의 카드고, 세 번째는 Be Courageous, 용기를 내는 그런 카드입니다. 자신에게 지금 더욱더 강하게 이끌리는 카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잠시 선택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카드 Share Your Gift를 선택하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상대방의 속마음을 함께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생각하고 있는 그 사람이 내가 좋아하는, 관심이 가는 이성이라면 그 사람도 나에게 호감이 있고 관심이 있는 카드들이 보입니다. 여러분이 굉장히 매력이 있고 또 많은 장점을 갖고 있는 분이라는 걸 그분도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분의 속마음은 굉장히 괜찮은, 여러분이 굉장히 괜찮은 분인데 좀 더 어떻게 하면 가까워질 수 있을지 그 방법을 좀 많이 알아내지는 못하는 단계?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가까워질 수 있는 그 직전 단계? 그럴 수도 있습니다. 매력이 있는 여러분께 다가갈 생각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그 사람의 행동 패턴이나 그런 걸 예측해 본다면, 요거는 4개의 지팡인데 앞으로의 궁합이라든지 만남과 인연이라든지 이런 게 좋은 쪽으로 흐를 때 이 카드가 많이 나오는데요. 상대방도 좀 더 노력해서 지금 우리 여러분들을 생각하고 좀 맞춰볼 수 있는 그런 시간과 여력이 있을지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간에 이 카드가 나왔어요. 뭔가 굉장히 여러분들이 인기도 많고 넘사벽의 느낌이 그분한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의 속마음도 다가는 가고 싶은데 호감은 간대 여러분들이 자기에게 관심이 없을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관심이 있을 수도 있다는 그런 걱정을 조금은 하고 있는 모습도 보입니다. 그런데 이분은 그래도 쉽게 포기하거나 그러는 분은 아닌 것 같기 때문에 만약에 썸을 타고 있는 사이거나 호감이 가는 그런 사람이면 이분과 잘 될 수 있는 가능성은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면 이분 또한 자신이 마음에 들고 더 괜찮다고 생각이 들면 들수록 행동으로 옮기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은 뭔가 확신을 갖고 움직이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어서 조금 더 여러분이 마음을 좀 보여준다거나 열어 보인다면 훨씬 더 적극적으로 다가올 수도 있는 인연이라고도 나옵니다. 이 세 장의 카드는 조언 삼아서 제가 좀 더 뽑아본 카드인데요. 혹시 여러분들이 그 사람에게 느끼는 뭔가 존경스러운 부분이라든지 굉장히 이건 사람으로서 인간적으로서 너무 괜찮은 그런 부분이 있다고 느끼시나요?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그런 매력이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할 만큼 괜찮은 그런 성품이라든지 태도라든지 그런 걸 갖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래서 이 사람이 진짜 마음에 든다면 여러 가지 정황상 좀 적극적으로 이 사람과 인연을 좀 만들어갈 수 있는, 내 스스로도 그런 노력을 하는 것도 괜찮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주변에 생각보다 그 사람도 인기가 좀 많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주변 혹시 잘 모른다 하더라도 머뭇거린다면 시간을 그렇게 끄는 거는 좋지 않고 썸을 타는 관계든지 서로 호감이 있는 관계면 좀 더 적극적인 그런 자세를 갖고 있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나옵니다. 만약에 사랑하는 사람 또 썸 타는 사람 이성이 아니거나 이게 그냥 일반적인 인간관계에 대해서 보는 것이라면 그 사람은 지금 여러분에게 좀 많이 도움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좀 더 가까이 두고선 친하게 지내는 것이 훨씬 더 나에게 이득이 된다. 이런 카드들도 보입니다. 이 카드를 이제 뽑으셔서 이쪽으로 이제 흐름으로 오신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이 카드가 연관이 없다고 볼 수가 없는데요. 이 카드는 말 그대로 내가 갖고 있는 재능이라든지 내가 갖고 있는 소중한 것들을 지금 나누는 모습입니다. 만약에 그 사람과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는 사람과 뭔가 좀 더 잘 되려면 나의 마음을 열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더 적극적이고 그리고 좀 더 호의적이고 긍정적인 태도로 그 사람에게 다가간다면 훨씬 더 좋은 관계가 될 가능성이 높고요. 반대로 그 사람도 나에게 다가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좀 오픈 마인드를 갖고 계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이 사람과 잘 지낼지 어떨지 고민하셨던 분이라면 저는 잘 지내는 쪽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Share Your Gift를 뽑으신 분들 위해서는 여기까지 해석하겠습니다. 자, Tell the Truth를 뽑으신 분들 위해서 해석하겠습니다. 상대방의 속마음.
만약에 지금 사랑하는 사람이나 연인 관계에 있는 분에 대해서 속마음을 지금 보고 계신다면 혹시 다툰 이유이신가요? 아니면 뭔가 사이가 이전과는 좀 다르게 느껴지시거나 그럴 만한 일을 겪으셔서 속마음이 궁금하셔서 지금 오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 상대방도 굉장히 지금 혼란스러워하고 그리고 마음이 굉장히 우울해 있네요. 우울해 있고, 하나로 이렇게 지금 너무 좋은 관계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카드들이 아니라 마음이 너무 지쳐 있다든지 아니면 이 관계를 내가 어떻게 더 잘 지낼 수 있을지 의문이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든지 아니면 예전과는 좀 다른 권태함을 느낀다든지 그런 카드들이 지금 보입니다. 혹시 서로의 주장을 좀 내세우다가 아니면 내 주장을 좀 내세우다가 상대방이랑 좀 다투거나 멀어진 그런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상대방은요, 굉장히 자신이 또 이렇게 마음을 확 딱 정하면 그대로 또 가는 스타일이 있어서 아니다 싶으면 굉장히 좋아했던 그런 사이여도 차가워질 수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이 여태까지 너무너무 잘해주고 안 그럴 것 같은 그런 모습들을 보였다 해도 한번 뒤돌아서면 굉장히 차가워지는 사람 있죠. 그런 사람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이 혼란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만약에 딱 계속 노력하는 걸 딱 놓는 그 순간에는 누가 얘기를 해도 잘 움직이지 않는, 그런 모습이 있어서 좀 우리 여러분들이 좀 답답함을 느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부딪힐 수도 있고요. 연인 관계여서 조금 틀어진 사이라면 지금 많이 마음이 힘들어서 들어오신 것 같습니다.
조언의 카드를 제가 3장 더 뽑아봤는데, 이분이 조금 화가 나거나 그 자신이 좀 뜻대로 되지 않거나 뭐 이렇게 했을 땐 참다가 이게 좀 다혈질일 수도 있고 약간 욱하는 그런 거를 보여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지금 우리 여러분, 지금 이 카드를 뽑으신 여러분들의 많이 마음 힘들어하면서도 너무 좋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지 하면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으신 중인 것 같고, 사실은 크게 궁합이 굉장히 잘 맞는다 막 이렇게 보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이분이 갖고 있는 이런 물론 장점도 있죠. 뭔가 적극적이고 진취적이고 자신이 뭔가 할 때는 굉장히 자신감 있어 보이고 그런 모습, 좋은 모습들이 있고 끌리는 매력들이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센 모습, 자신이 또 특히 싫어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확 돌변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 여러분과 이제 맞추기가 버거워 보일 수 있다. 그래서 이거를 진짜 감내하지 않는 한 이런 패턴이 반복이 될 수 있다. 이런 카드가 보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진짜 나를 위해서 이 사람을 계속 만나도 되는지, 더 좋아해도 되는지, 이 관계를 이어가도 되는지에 대해서는 진짜 진지하게 내 자신에게 물어보는 게 사실은 가장 좋다고 나와요. 이거 Tell the Truth 이 카드를 뽑으신 것 자체가 내 내면을 진짜 좀 돌볼 필요가 있다고 나오는 거거든요. 사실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 내면. 내가 진짜 선택해왔던 이 선택과 삶과 이 만남이 진짜로 나를 위한 것인지 내가 그냥 붙들고 있었던 건 아닌지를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조금 마음이 답답하고 이런 느낌이 저도 카드를 통해서 느껴집니다. 근데 지금 이걸 뽑으시는 여러분보다 상대방 분이 좀 더 세고 강한 느낌이어서 저는 그 부분을 좀 잘 인지하고 감수를 하실지 아니면 더 어떻게든 노력해서 이어가실지를 조금 심사숙고하시는 게 좋다. 왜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분이 자신의 한계가 그냥 넘었다 생각이 들면 오히려 삐딱선을 탈 가능성이 높고 더 뭔가 보듬어 주려거나 좀 좋은 쪽으로 막 변화된다거나 그러기는 쉽지 않아 보여서 드리는 말씀이기 때문에 현명하게 잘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연인관계가 아니고 어떤 일반적인 다른 상황에 대입해서 이거를 보시려면 지금 상황들이 뭔가 굉장히 꼬여 보이고 내 마음이 답답해서 들어오신 건데 그 약간의 좀 내가 알지 못한 그런 상황들이 터진 것 같고, 나는 좋게 생각했는데 상대방은 처음에는 웃는 얼굴로 나한테 됐지만 약간의 배신감 같은 뭔가 그런 일들을 겪으신 분들이 들어왔을 수도 있어요. 사랑 쪽이 아니라면 그런 것 때문에 힘들어서 들어오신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을 상대방이 그 사람이 내 말 알아주고서 이렇게 변하겠지, 뭐 알아주겠지 이런 마음은 아예 버려지고, 나랑은 결이 완전 다른 사람이다. 사실 멀리할수록 좋고 그런 류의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반적인 그냥 인간관계라면요. 그리고 최대한 나를 보호하는 그런 쪽을 좀 더 많이 방법을 찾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정이라든지 뭐 그 사람이 나같이 이렇게 좀 더 그렇게 배려해줄까 이런 생각은 좀 내려놓는 인간관계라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카드를 뽑으신 분들 위해서는 여기까지 해석하겠습니다. 네, Be Courageous 용기의 카드인데요. 이 카드를 뽑으신 분들을 위해서 상대방의 속마음을 봐드리겠습니다. 네, 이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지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거의 대부분 좋아하는 사람을 생각하면서 들어오신 분들이 많은 것 같고, 연인이 있으신 분들을 먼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연인이 있는데 그 상대방의, 나의 연인의 마음이 궁금하다. 속마음이 궁금하다. 그 상대방이, 내 연인이죠. 내 연인이 지금까지도 굉장히 잘해왔고 앞으로도 그런 모습이 크게 변하지 않아요. 컵의 기사, 그리고 지팡이의 기사, 그리고 지팡이가 이어져서 지팡이의 여왕이 보이는데요. 지금까지도 나한테 노력한 부분이 있다면 그게 좀 더 뭐랄까 경험이 쌓이는 거죠. 나에 대한 그런 거를 좀 더 파악한 그런 자세들이 보입니다. 네, 그러면서 좀 더 나를 위해서 뭔가를 해주려고 하는 그런 마음, 네, 그런 마음이 쌓였고 좀 진심들이 보여요. 그래서 이 사람과 내가 진짜로 인연일까, 내가 더 잘 지낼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신 분이라면 연인 관계의 운으로는 좋고, 그리고 그 분의 속마음도 진심으로 나를 대하고 있다, 이런 카드들이 보입니다. 조금은 자기 고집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상대방 분이요. 그렇지만 그게 뭐랄까 그게 뭐 영원히 막 못 고치거나 그게 안 될 그런 뭐 나쁜, 네, 그런 고집이라기보다는 자신이 그래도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을 조금 얘기를 하거나 주장을 피는 정도, 네, 그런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거고, 그리고 앞으로 더 지내면서 나에게 조금씩 더 변하면서 맞춰갈 가능성들이 높다는 카드가 나오고 긍정적인 카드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처음보다는 오늘, 그리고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낫고 더 맞춰서 노력할 수 있는 그런 자세의, 네, 그런 마인드가 되기 때문에 그 사람 자체는 연인으로서 굉장히 괜찮은, 네, 부분들이 많이 보입니다. 조언의 카드도 비슷한 카드들이 보이는데요. 두 사람이 이렇게 서로 맞들고 이렇게 도와주고 그런 카드가 보이는데요. 연인이라면 서로의 그런 의견과 그리고 서로의 뭔가 그런 생각들, 네, 그런 혼자서 할 수는 없죠. 같이 해야 되는 그런 사이이기 때문에 좀 더 적극적으로 이 사이를 발전시킬 수 있는, 네, 노력이 서로에게, 네, 좀 꾸준히 되어진다면 이 관계는 잘 이어갈 수 있다고 나옵니다. 이 카드랑 이 카드 또한 좀 오래되는 시간을 상징하는 두 카드이기 때문에 연인이신 분들은 긍정적인 신호들이 보이고요. 만약에 썸남이거나 나 혼자 누군가를 좋아한다, 그래서 이 사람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 상대방의 속마음도 나에 대한 호기심과 그리고 관심이 있는 것이 이렇게 보여요. 그 마음속이 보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사람이랑 진짜로 이 사람 진심일까? 내가 이 사람이랑 잘 지내도 괜찮은 것일까? 라고 고민해서 들어오신 분이라면 이 사람은 진심이고 나에게 어떻게든 노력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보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거는 크게 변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분이랑 잘 된다면 이분도 크게 변하지 않는, 여기 해바라기가 보이시죠? 그래서 그런 모습으로 좀 한결같이 나한테 잘해줄 이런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대체적으로 카드들이 좋네요.
그리고 그 썸남이나 지금 내가 나 혼자 그렇게 생각하는 분이라면 다른 이제 두 번째 섹션의 카드들을 보면 그 사람이 뭐 연하일 수도 있고, 그리고 혹은 만약에 동갑이나 연상이라고 해도 나보다는 좀 더 생각이 뭐 짧다 이런 건 아니지만 내 자체가 더 성숙한 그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그런 많은 것들을 조금 지지해주고 응원해주고 보살펴주고 한다면 이 사람도 많이 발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사람입니다. 장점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의 좋은 점들을 좀 끌어내주고 같이 좀 발전시킨다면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될 수 있을 것이라 나옵니다. 조언의 카드를 다시 보면 우리 솔로이신 분들 그분이 관심이 있어서 이렇게 보시는 거라면 이분 자체와 나와의 궁합은 궁합 자체는 좋게 나오고, 그리고 좀 이 사람이 그래도 잠깐 동안에 뭐 마음이 그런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드시는 분, 혼란이 드시는 분도 이 사람 자체는 그냥 뭐랄까요, 변덕이 심하거나 그런 분은 아니라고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용기를 좀 내셔서 솔로이신 분들은 인연관계를 연인으로 더 만들어 가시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진짜 연인인 사람이 있다, 커플이시다 그러면 이 관계를 계속 좋게, 상대방도 뭐 나를 위해서 노력하겠지만 서로가 노력을 하겠죠. 내 스스로도 같이 가꾸고 노력하면서 이 관계를 이어가시는 게 좋다고 나옵니다. 네, 그러면 카드를 뽑으신 분들을 위해서는 여기까지 해석하겠습니다. 자, 파니타로 오늘의 주제는 여기까지 해드리고요. 다음에는 좀 더 새로운 주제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좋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